주말이면 서해의 크고 작은 섬으로 떠나려는 여행객들로 붐비고 배낚시를 즐기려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곳. 충청남도 보령시에 위치한 대천항입니다. 항구의 뒤쪽에 자리한 대천항 수산시장은 청정한 서해바다에서 나오는 풍부한 수산물 덕분에 팔십여 개의 대규모 점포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대천항 수산시장에 오니까요, 여느 시장보다도 훨씬 좀 더 깔끔하고 정리정돈이 잘 됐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시장이 생긴 지는 얼마나 됐어요?
네네. 네네. 이천육 년도 팔월 달부터 영업을 시작했어요.
어, 그 이전에는 여기 그런 시장이 없었어요?
예, 없었고요.
네.
저쪽 그, 이 밑에 조그맣게 규모가 아주 조그맣고 그 영세상인들이 모여서 했었는데 그 자리가 협소한 관계로 이쪽을 새로 이천육 년도에 이거를 공사를 시작해서 그때부터 이제 같이
네. 어, 네. 어, 제가 보기에 여느 시장보다도 훨씬 더 깔끔하고 정리가 잘 됐다, 이런 이미지가 들거든요.
이제 나름대로 저희, 어, 수산시장 그 상인분들이 어, 많이 노력을 했어요.
네. 네.
투자도 많이 했고 그래서 어, 전국에서 이렇게 큰 수족관, 대형 수족관에 좋은 고기들이 있는 곳이 제가 저희 다 돌아다녀봐도 여기밖에 없거든요.
어, 예. 어.
비좁은 방파제에 상점수가 갈수록 많아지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 넓은 곳으로 위치를 옮겨 이천육 년 팔월 대천항 수산시장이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 넓은 크기만큼 다양한 해산물을 만날 수 있는 곳이지요.
이야.
여기는 농어, 어, 어, 저기는 방어.
농어. 제일 큰 건 방어. 방어. 뭐 이 친구는 도미.
예, 요런 거는, 예, 여기는 도미, 예, 상어.
오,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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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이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이 문어는 어디서 온 거예요?
문어는 여기요. 보령 앞바다.
보령 앞바다예요?
예, 예, 예.
네.
문어가 전국에서 다 나온다고는 하는데, 여기 고, 보령 이게 문어가, 예, 유명하다.
네. 우와. 오. <laughs> 우와, 크다.
서해안, 남해안, 그리고 동해안, 저 멀리 제주에서까지 대천항 수산시장은 전국 팔도에서 모인 해산물들의 집산지인 셈이지요. 물잠뱅이라고도 불리는 보령의 제철 생선 물메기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 친구도 원래 저러고 있어요?
네, 이게 빨판이 있어서 거기에 유리에 딱 붙어 있어요.
어.
예, 예, 예.
아, 저거 물메기 맞죠?
예, 물메기 맞아요.
제가 살아있는 물메기는 처음 봤나 봐요.
예.
어, 아니 요새 보령 앞바다에서 이게 많이 잡혀요?
예, 많이 잡혀요.
아, 그래요?
예.
색깔이 약간 노릿한 그런 색깔이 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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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이게 탕으로 끓이면 기가 막히죠?
아, 그렇죠. 시원하죠.
겨울철에.
예, 예.
요새 많이들 찾아요?
예, 많이 드세요.
어, 잡히기도 많이 잡혀요?
네, 많이 들어오고 지금 철이라 많이 찾아 들어오시더라고요.
제철이라.
네, 네.
이야.
먹는 재미, 보는 재미까지 있는 대천항 수산시장에는 많은 종류의 해산물들을 찾아볼 수 있답니다. 다양한 해산물도 수산시장의 자랑이지만 상인분들의 땀과 노력은 수산시장의 가장 큰 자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 대천항 수산시장을 이렇게 간판을 이렇게 보는데요. 유독 불도 안 들어오는데 눈에 확 들어오는 문구가 있어요. 행복을 팝니다. 진짜 행복 팔아요?
아니, 고객들이 잡수고 나서 기분 좋게 가시면 그것만큼 좋은 게 어때요?
네. 네. 아유.
제일 기분 좋은 거는 가격이 비싸고 싼 것을 떠나서 손님이 먹고 기분 좋게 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가 먹지 못하는 거, 내 자식한테 줄 수 없는 거는 절대 고객들한테 주면 안 되죠.
네. 음. 어.
그러니까 항상 물건을 골라서 정리해놓고 못 파는 건 빼버리고.
아예 빼버리고.
예.
그러면 손해보잖아요. 그걸 어떻게 해요?
손해는요, 그 손해는 그 손님들이 잡숴보시고 다음에 다른 손님을 또 모시고 오는 게 그게 이문이에요. 삐끼라든지 아니면 이게 판매원들이 일부러 불러서 이제 실적으로 해서 하는데 그것만큼은 하지 말아야 오시는 손님이 기분 좋게 해드릴 수 있어요.
네.
손님한테도 선택권이 있어야죠.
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거의 삐끼 행위를 거의 안 씁니다. 호객 행위를 않고 저희 이제 안에서 이제 볼일을 보면 손님이 찾아와서 아, 왜 문 안 열었어?
어. 네. 음.
간판도 안 켜고. 그런 경우가 더 많습니다.
어.
깨끗한 바다와 풍부한 어종, 그리고 싱싱한 삶의 향기가 묻어나는 곳. 싱싱한 해산물과 더불어 행복까지 팔고 있는 대천항 수산시장입니다.
보령 앞바다에서 갓 잡아 올린 각종 싱싱한 활어와 어패류를 만날 수 있는 대천항 수산시장. 해산물의 천국이자 또 상인들의 따뜻한 정도 느낄 수 있는 대천항 수산시장에 오셔서 추운 겨울 얼었던 이 몸도 마음도 한번 녹여보시면 어떨까요?